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철 다육이 물준 후 가장 위험한 다육이는 어떤 다육이인지 한번 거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네, 우리 이웃님들께서 최근에 물준 다육이가 많으시죠. 예, 저도 제 베란다 다육이 얼마 전에 물준 다육이가 많은데 요렇게 여름에 물 주고 나서 이 상태를 잘 관찰해 봐야 되는데 고기의 상태가 가장 위험한 다육이는 어떤 다육이들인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먼저 위턱이 바로 말라야 되겠죠. 예, 그런데 위턱이 마르지 않고 이 복토가 이 습기를 머금고 있고, 예, 그런 상태에서 다육이가 물 반응이 없는 경우죠. 예, 그래서 제 베란다 오늘 다육이 상태를 관찰해 보니까 다 괜찮은 듯 한데 여기 홍포도 한번 보실게요. 예, 홍포도가 위덕은 뭐 조금 금방 말랐지만은 요렇게 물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요 다육이가 조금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조금 뭐 일찍 잠을 잔다거나, 예, 그런 경우가 있겠죠. 예, 그래서 요 홍포도를 물 주고 난 뒤에 위덕은 조금 뭐 그렇게 빨리 마른 편은 아니었는데, 예, 그래서 물 반응도 조금 없고 하길래 조금 위험하다 싶어서 제가 화분 물구멍에 휴지를 대어서 물을 많이 빼줬답니다. 예, 요렇게 조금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물을 빼주는 경우인데 물을 너무 또 일찍 많이 빼주어서 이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천천히 물을, 예, 흡수하는 경우도 있죠. 예, 그런데 그럴 경우에는 기온이 낮고 그리고 또 환경이 좋을 때까지는 그렇게 또 물 화분 속에 물을 남겨 놓아서 천천히 흡수할 수 있도록 놔두지만 지금은 여름철에 습도도 높고 기온도 높을 때에는 설사 이 홍포도 잎장이 물 반응이 없다 하더라도 이 하루 만에 이 화분이 마를 수 있도록, 예, 물을 빼내주는 게 더 안전하답니다. 예, 그래서 홍포도 요 아이만 지금 잎장에 물 반응이 없고 다른 다육이들은 제가 물 준 다육이 한번 상태를 볼게요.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 준 다육이를 잘 살펴보셔서 물 반응이 있는지 아니면 위덕이 제대로 말랐는지, 예, 그런 거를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물 주고 나서 가장 위험한 다육이는 철화 종류가 조금 위험하죠. 예, 철화 종류가 조금 위험하고 아니면은 상태가 조금 안 좋았던 다육이들 위주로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런 다육이들 계속 몇 날 며칠 잘 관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 제가 조금 걱정이 되었던 희성미인이 제가 조금 걱정하면서, 예, 물을 주었거든요. 예, 그런데 물 주고 나서 잎장이 좀 많이 탱글탱글해지고 그리고 위덕도 이렇게 금방 말랐답니다.
예, 그래서 물 준 다육이들 잘 상태를 잘 파악하셔서 위험하다 싶으실 때에는 조금 그 다육이가 물 빨아당기는 시일이 오래 걸린다고 예, 놔두지 마시고 바로 하루 이틀 동안 화분이 마를 수 있도록 휴지로 데어서 이 물을 제거해 주시는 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랍니다. 예, 그리고 또 저도 제 베란다 다육이 물 주고 나서 어제 비가 하루 종일 굉장히 많이 왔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제 조금 걱정도 되었는데 다행히 물 준 다육이 보니까 거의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같이 한번 볼게요. 예, 치설송도 예, 잎장을 만져보니까 예, 많이 짱짱해지고 힘이 있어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위덕도 바짝 잘 말랐죠. 예, 그래서 치설송도 괜찮고 요쪽에 또 걱정되었던 달샤벳, 예, 달샤벳이 이 항상 물을 주면은 굉장히 물 반응이 계속 좋은 거예요. 예, 그런데 또 금방 또 이 말랑거림이 빨라서 그래도 제가 이 장마되기 전까지는 장마되기 전에 물을 많이 아껴야 되겠다 싶어서 물을 많이 굶겼거든요. 예, 굶겼더니 아래쪽 자구가 한 개가 말랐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어제 물을 주었는데 요렇게 물 반응이 아주 이 짱짱하게 완전 잎장이 돌이 되었어요. 예, 그래서 위덕도 보니까 바짝 마르고, 예, 그래서 달샤벳 요 아이는 이 계속 8월 말까지 그대로 이제 단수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이 물 반응이 좋고 위덕도 바짝 마르고, 예, 그렇게 되도록 우리 이웃님께서 휴지를 대어서 물 조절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면은 여름철에 물 주어도 이 햇빛을 강하게 비치는 장소에 있는 다육이들이 또 위험하죠. 예, 그래서 햇빛이 이 창문을 두 칸을 이렇게 겹치고 있는 쪽은 괜찮은데 바로 방충망에 요렇게 햇빛이 강하게 비치는 장소에는 물준 다육이가 위험하기 때문에 한 3, 4일 동안, 한 일주일 동안은 이 강한 햇빛이 비치는 그 시간대에 조금 자리 그늘로 옮겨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물준 다육이가 조금 신경을 써주고 관리를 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헤라는 물 주고 한번 볼게요. 예, 헤라도 많이 예, 조금 예, 생생해졌죠. 예, 요렇게 헤라가 작년에는 물을 굶기니까 깍지 범벅도 되고 아주 상태가 안 좋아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올해는 꼭 중간에 물을 한번 줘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예, 어제 제가 물을 챙겨 주었죠. 예, 요렇게 헤라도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엘히어로. 예, 엘히어로는 항상 잠을 일찍 자죠. 예, 그런데 올해는 너무 일찍 더위가 찾아와서 예, 너무 또 일찍 단수를 해 주었는데 제가 어제 물 주고 나서 지금 위덕이 다 말랐죠. 마르고 요렇게 만져보면은 꼿꼿하게 어제보다 훨씬 더 힘이 있어졌어요. 예, 요렇게 하면은 이제 8월 말까지 9월 초까지 단수하면 되겠죠. 예, 8월 말 지나고도 9월 한 10일, 15일까지는 이 물 주는 게 위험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 이웃님들께서 여름이 다 지나갔다 하더라도 9월 초에는 열대야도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물 주기를 항상 9월 15일쯤 이쯤 돼야 이 마음 놓고 물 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엘리오로도 어제보다 훨씬 잎장이 짱짱해졌답니다. 예, 그리고 또 별의 눈물도 계속 잎장이 완전 힘이 없었는데 별의 눈물도 물을 좋아하죠. 예, 그래서 별의 눈물도 요렇게 물 주고 요렇게 상태가 괜찮아졌네요. 예, 요렇게 물 준 다육이들 위주로 우리 이웃님께서 매일 관찰을 하시고 저녁에도 한 번 더 관찰을 하시고, 예, 그렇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요쪽에 또 물 준 다육이 한번 볼게요. 아, 여기 파스텔이죠. 예, 파스텔도 완전 짱짱하게 돌처럼, 예, 위덕도, 예, 이렇게 깨끗하게 마르고, 그리고 여름철에 물 줄 때는 잎장 위로 준 게 아니라서, 예, 줄기도 금방 이 꼬들꼬들하게, 예, 그렇게 되고, 이 흙 위에 주는, 예, 그런 물주기법이 여름철에 가장 안전한 그런 물주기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 파스텔도 괜찮아졌고, 그리고 또 요쪽에 흑법사 한번 볼게요. 예, 흑법사도 생장점 있는 부위에 굉장히, 예, 힘도 있어졌고, 그리고 윤기도 지금 반짝반짝 나죠. 예, 그래서 이 흑법사도 제가 물을 주기를 잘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연봉도 한번 볼게요. 예, 연봉도 완전, 예, 아우, 완전 돌이 되었죠. 예, 요렇게 물 반응 좋고 잎장이 짱짱해지고, 그런데 잎장이 짱짱해지더라도 창 종류는 잎장을 만져보시면은 굉장히 짱짱하죠. 아까 달샤베처럼 잎장이 완전 터질 것 같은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는 최대한으로 이 옆쪽에 이 물 준 다육이들 있게 하지 마시고, 이 옆쪽에 물 준지 오래된, 예, 그런 건조한 아이들이 있죠. 예, 그런 아이들 조금 배치를 해주면은 창이 여름에 잘 무르기 때문에, 예, 그것만 이 국민 다육이들은 조금 걱정이 없죠. 예, 그래서 연봉도 괜찮고, 창 종류들 우리 이웃님께서 물 주셨다면은 창 종류를 잘 살펴보셔서 통풍이 잘 되는지 그런 것도 잘 살펴보시고, 예, 그렇게, 예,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제 요 매창도 제가 어제 물 주었거든요. 아, 완전 짱짱하게 요렇게, 예, 위덕도 바짝 마르고, 예, 요렇게 물을 너무 과할 정도로 이 잎장이 탱탱하다 그렇다 싶으실 때에는 이 아래쪽에 이 물 구멍에 휴지를 더 많이 넣어서 물을 완전하게 빼줘 주시면은 훨씬 또 덜 위험하겠죠. 예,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물 준 다육이가 요쪽에는 없고 방울복랑은 항상 요렇게 짱짱해서 올해는 그대로 단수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쪽에 예, 성령삼두도 예, 제가 너무 아우 야, 얘는 완전 짱짱하게 지금 상태도 괜찮고 괜찮네요. 예, 그리고 요쪽에 어제 물준 예, 오렌지 멀로도 예, 많이 예, 통통해졌죠. 예, 요렇게 아, 여기 당인이 조금 위덕이 조금 바짝 덜 말랐죠. 예, 요 아이를 조금 물을 빼족하게 휴지를 말아서 안쪽까지 더 좀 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한번 해주고 또 바람이 잘 통하게. 그런데 햇빛이 강하게 들어오지 여기 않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이 물준 다육이들 위주로 다 살펴보았는데 요 흑계리도 예, 괜찮죠. 예, 부용 어제 제가 어젯밤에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수시로 나와서 다육이들 눈 맞춤 해주다 보면은 아, 완전 입장이 아, 부용은 어젯밤에 물 주었는데 지금 완전 입장이 완전 돌처럼 짱짱하게 되었네요. 예, 그리고 부용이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더라고요. 예, 그래서 물 주고 나서 공중뿌리도 제거해주고 예, 그랬더니 요렇게 건강해졌네요. 예, 물은 다 빠졌죠. 예, 햇빛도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빨갛게 물은 다 빠졌는데 요렇게 완전 입장이 너무 말랑거리는 다육이는 이 물을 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위쪽에 온슬로우 한번 볼게요. 예, 온슬로우도 입장이 완전 짱짱해졌죠. 예, 요렇게 지금 물을 주어야 되는 게 맞는 상황이 다 보이더라고요. 예, 펜테라. 예, 요 아이도 안 줄까 하다가 예, 어제 요 아이도 부용 물 줄 때 같이 줬는데 흙위에만 주었어요. 예, 흙위에만 주었는데 완전 입장이 짱짱하죠. 예, 요렇게 펜테라도 완전 입장이 짱짱해졌답니다. 예, 그리고 수연은 예, 요렇게 자동 꼬집기가 되어서 예, 자구들 잘 자라고 있죠. 예, 요렇게 자구들 잘 자라고 있어서 요 아이는 또 너무 말랑거리면 또 안 되니까 아, 지금 또 조금 말랑거리네요. 예, 그런데 요 중간 입장이 말랑거릴 때 또 흙위에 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수연도 잘 있고 그리고 또 요쪽 아래쪽에는 아르제도 뭐 입장 짱짱하게 잘 있고 요렇게 예, 요 아이도 라저 아가도 입장이 짱짱하게 예, 물이 필요 없을 것 같고 캐롤을 제가 물을 주었는데 아우 요 아이가 상태가 안 좋으네요. 예, 요렇게 물 준 다육이가 위험한 경우는 입장색이 안 좋아지거나 예, 지금 흙이가 지금 아직 바짝 마르지 않았죠. 아, 요 아이 지금 이 이 관리가 이 조금 뽑아서 말리든지 아니면 아래쪽에 휴지를 대어서 더 빼보고, 예, 그렇게 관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예, 요렇게 지금 물준 다육이 잎장 상태가, 예, 요렇게 투명하면서, 예, 요렇게 되면은 위험한 다육이죠. 예, 제가 오늘 이 캐롤을 오늘 지금 영상 찍으면서 보았네요. 예, 요렇게 많은 다육이가 있다 보니까, 예, 눈 맞춤이 또 안 되는 다육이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지금 저 캐롤이 제일 물 주고 나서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이 물 주고 난 뒤 다육이 상태도 한번 살펴보시고, 아우, 펜댄스는, 예, 꽃이 두 송이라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도, 예, 물 주고 나서 지금 상태가 훨씬 더, 예, 좋아졌답니다. 예, 누렇게 떴었죠. 예, 그런데 물 주고 나서 이 비가 어제 하루 종일 왔는데도, 예, 잎장이 후두둑 펜댄스는 이 물을 너무 많이 주었다 싶을 때는 잎장이 후두둑 떨어지죠. 예, 후두둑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왔는데도 후두둑 떨어진 거 없이, 예, 요렇게, 예, 생생하게, 예, 괜찮네요. 예, 그래서 요렇게 다육이마다 잘 관찰하셔서 여름철 물 준 뒤에 가장 위험하겠다 싶은 그런 아까 캐롤처럼 있죠. 예, 그렇게 될 때는 이 뿌리를 뽑아서 말리든지 아니면은 물을 덜 빼주었다면은 한 번 더 물을 빼주든지 그렇게 해보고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